입학 심사는 어떻게 진행하는지 조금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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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보시면 일 차 서류 심사가 나와 있고 학업 성적 쭉 나와 있잖아요.
네, 네.
여기서 보시면 그 아이지씨에스이 A레벨 아이비 Diploma에 관해서 대략적인 점수대가 어떻게 되는지, 어차피 이걸 보시는 분들이 다 이쪽 A레벨이나 아이비 Diploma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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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나눠지는지 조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A레벨하고 아이비를 최종적으로 성적을 받은 학생보다는 하고 있는 학생들이 지원을 하잖아요.
예. 네. 네.
왜냐면 이천이십삼 학년도 가을에 입학을 하기 위해서 올해 시월 십오일까지 지원을 하잖아요.
예, 예, 그죠. 예.
그럼 보통 이제 마지막 학년에 지원을 하는 거니까 학교에서 나오는 것은 최소 입학 조건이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네. 예, 그죠, 그죠.
그래서 A레벨은 입학 조건 보면 낮은 데는 에이에이비도 있어요.
음. 예.
근데 이제 예, 세 과목에서 에이에이비.
에이에이비, 어, 예.
근데 보통 에이에이가 제일 많고 에이에이 이상 많죠.
네. 네.
그다음 아이비는 삼십팔 점도 있고 그 낮은 것보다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보편적으로 삼십팔 점 플러스가 제일 많아요. 이 어라운드가.
음,
그 다음에 어, 옥스브리지 같은 경우는 뭐 삼십, 사십 점대 이렇게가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미니멈이다.
네.
다만 뭐 세부적인 입학 조건에 성적 보면 지씨에스이, 그러니까 A레vel 전에 거, 아이비 같은 경우는 엠와이피라고 불리우는 그런 거, 이런 성적이 있는데 지씨에스이 기준으로는 이것도 학교마다 차이가 많은 것 같은데 보통 여섯 과목에 A, 여-, 일, A 여섯 개, 여섯 과목에 A 또는 뭐 B 이상 이렇게 정해진 데가 있어요.
네네, 그죠. 예. 예, 그쵸. 음, 네. 네. 음, 네.
근데 이게 최소 입학 조건이에요.
아, 제가 이 비디오를 보시는 분들, 저희 학부모님 수준을 제가 정확히 잘 알거든요.
네. 네.
이렇게 나오세요. 딱, 그래? 야, 내가 한번 유카스 찾아볼게.
응.
하고 막 그래 찾아보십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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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우리 아버님들 뭐라 하시냐. 야, 거기 삼십팔 점이면 붙는 데야.
그러니까 이게, 어, 이게 이제 사람들이 되게 쉬워요.
거기 에이에이면 붙는 거야. <laughs>
영국유학은 쉬워요. 기본적으로 쉽습니다.
그죠? 예.
입학하기가. 쉬운 이유가 유카스 지원을 할 때 다섯 개 한꺼번에 지원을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렇죠.
얼마나 좋은 점이에요.
예.
그리고 뭐 A레vel 점수만 있으면 대부분 돼.
음.
다른 거 안 하고.
예, 예.
근데 의대는 달라요.
아, 그죠. 음.
의대는 뒤에 또 나오긴 할 건데 지원자가 많아요.
음.
그러니까 구천오백 명 뽑는데 삼, 지금 이천이십 년도인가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응시생이 약 삼만 명 정도 돼요.
아, 예. 네.
삼 대 일인데 상위권 대학일수록 높아져요.
야, 그쵸.
그러면 미니멈은 맞아갖고는 절대 입학할 수가 없어요.
예.
내가 삼십팔 점 됐으니까 될 것 같다.
음.
아니 사십 점 받으면 무조건 입학할 것 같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음. 잘 들으셨죠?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그거 딱 보고 그냥 기본 점수만 보고 지원하시면 안 됩니다. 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이 학업 평가 부분에서 깊이 들어가면 A레벨이나 아이비 Diploma를 하잖아요.
네네. 네. 네.
그럼 필수 선택 과목에 대해서 또 우왕좌왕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네.
예.
A레벨에서는 단순하게 이야기하면 생물화학이 필수예요.
생물화학. 아, 예.
근데 이제 수학은 이렇게 돼 있어요. 수학이나 물리나 둘 중에 하나 이런 게 많거든요.
음, 그, 어,
그래서 그냥 필수 과목은 수학 생, 아니 생물화학이고, 근데 이제 학생들이 조합을 할 때 생물화학, 수학을 제일 많이 하죠.
네. 음, 예, 그쵸.
네, 물리보다는 이거고요.
음,
아이비는 higher level에서 생물화학을 꼭 해야 돼요.
어, 예, 예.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수학을 보통 하이 레벨로 선택을 하는 게 일반적이고, 이렇게 조합을 하시면 됩니다.
네네, 그쵸. 음, 네.
그럼 이제 A레벨을 하는 친구들은 어쨌든 다 그 과목을 하시는 친구들이고 아이비도 그걸 다 higher level 하시는 분들인데 문제는 또 미국계 고등학교 다니는 우리 친구들이에요.
음, 맞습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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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 저희는 에이피를 하는데 이걸 가지고 영국 의대를 지원하고 싶어요.
음. 음,
아니면 국내 고등학교 다니다가 선생님 저는 한번 좀 도전해보고 싶으면 이런 친구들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나요?
네. 네. 일단 영국학, 아, 이제 이제 미국 교육제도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은 그냥 지피에이 내신으로만 가지고는 안 되고요.
에이피서부터만 좀 설명해 주시면. 예. 음. 음, 예.
에이피를 하거나 에스에이티 투에서 그 subject test 있잖아요.
음. 네. 근데 그건 없어졌습니다.
그걸 아, 어, 아예 이제 subject 없어요?
예, 작년 유월에 아, 저가 좀 왜 없앴냐 막 뭐라 했는데 그러게요.
아, 나 몰랐네. 나한테 허락 안 받았는데. 아, 그러네요.
도매니저한테 허락도 안 받고 이 사람들이 말이야.
<laughs> 예.
근데 에이피만 있습니다.
예, 어, 에이피의 경우는 다섯 과목 정도를 보통 요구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대학에 따라 좀 차이가 있는데 에이피에서 세 과목 정도는 어, 오 점을 받아야 되고요.
네.
만점인 거죠.
세 과목이 그죠, 그죠?
근데 물론 여기도 생물화학이 기본적으로 필수로 포함되고, 그 다음에 수학은 calculus 정도를 포함시키는 것들이 보편적 조합이에요.
음. 그죠, 그죠. 예. 예, 예. 음.
그래서 에이피 점수 받으면 오 점 이상을 받았다고 하면 당연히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 기본 학업 평가 요소로는 기본 요소만 갖췄다 생각해도 되겠네요.
네, 그러니까 A레벨이나 A레벨하고 아이비가 동, 그, 똑같이 봐주고 에이피도 거기에 준해서 똑같이 봐주니까 에이피를 했다고 해서 불이익을 당하고 그러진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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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요. 그럼 문제는 국내 고등학교 졸업한 친구들이라는 문제가 되겠네요.
그렇죠. 여기는 이제 국내 고등학교를 다닌 경우는 이게 국내 고등학교인데 에이피를 했다.
음. 네.
이렇게는 이제 설명되어 있진 않지만 일단 가장 큰 게 에이피 성적을 볼 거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네.
굳이 이제 국내 고등학교만 나왔다고 하면.
네. 그럼 나중에 좀 언급을 해주실 수도 있겠지만 국내 고등학교 졸업한 친구들은 파운데이션을 통해서 예.
파운데이션을 하거나 방법을 굳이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 뭐 A레벨을 하지 않을 거고 국내 고등학교를 아주 높은 성적, 높은 성적이라고 하면 일, 이 등급 이상, 이면 기본적으로 깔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생물화학, 그러니까 생투, 화투까지 무조건 해야 되는 거고, 이건 이제 기본 전제 조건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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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렇죠. 음, 네. 음.
그 학생들은 대학을 일 학년 정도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네.
그 다음에 특히나 어, 뭐 생물 관련된 거, 화학 관련된 전공에서 일 학년 때 생물화학, 수학을 기본적으로 선택을 해서 뭐 사 점 오 만점에 삼 점 칠오 이상을 받으면, 사 점 영 이상 받는다고 하면 도전해 보시는 것도 방법일까, 아, 방법이지 않을까.
네. 음. 네. 어, 예. 음. 음. 네.
물론 그것만 있으면 된다는 건 아닙니다.
그죠, 그죠. 나중에 미니멈을 깔고 가자라는 거죠.
그건 최소한 거 무조건 돼야 되는 거.
예.
네, 네.
두 번째 항목 보시면 여기 자기소개서 부분 있잖아요.
네네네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personal statement라는 걸 간략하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일단 이제 그 서류 전형을 할 때 이제 학업 성적이 가장 큰 부분이 들어가고요.
네. 네.
저기 표 보시면 제일 아래에 있는 입학 시험이 성적이 두 번째로 들어가요.
음.
그러니까 입학 시험 성적과 내가 가지고 있는 다른 성적, 그러니까 다른 성적이라는 건 A레vel 예상 점수나 지씨에스이 성적이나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평가의 기본이 됩니다.
아, 예. 네. 음. 예. 네네. 예. 예.
근데 이거하고 동점자가 엄청 많아요.
음.
예, 예.
그렇죠. 계속 동, 음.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 추천서도 있을 거고 자소서도 될 거고 밑에 나와 있는 뭐 직무 경력, work experience나 이런 것들.
네. 예. 네.
work experience는 서류를 내는 게 아니라 자소서에 그걸 포함해야 쓰는 거기 그쪽이거든요.
네. 네. 아, 예, 예.
그래서 자소서는 기본적으로 내가 의사가 되고 싶은지 의학 공부를 하고 싶어 하는지 그런 것들을 쓰는 거고 내가 거기에 딱 맞는 사람인지를 강조해서 쓰는 거죠.
네. 음. 네. 야, 칠백 자잖아요.
사천 캐릭터. 그 칠백 자 정도잖아요.
사천 캐릭터는 보통 칠백 자 내외 나오는데, 야, 그쵸.
네네. 에이포 용지 한 장 조금 넘나 그럴 거예요.
그 안에 어떻게 보면 내가 의사가 되고 싶고 적합한지를 그 사람들 설득하라는 얘기잖아요.
음, 맞아요. 그렇죠. 한 장에 딱 읽어보고 감명이 있어. 와, 이거 괜찮네. 이런 느낌이 오지 않으면, 어, 안 돼요.
네. 아니, 한국말로 써도 그게 힘든 건데, 그래서 다시 영어로 써서 그거를 만든다라는 게, 네, 네,
네. 다만 이제 그 personal statement는 자, 자기소개서는 정량적 평가에 들어가지 않는다. 그러니까 의대는 점수화 시켜서 계산을 하거든요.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뒤에 또 나오긴 한데 이따 보여드릴 건데, 어, 몇 점, 몇 점, 몇 점 다 점수로 계산을 해요.
예, 예, 음, 그쵸, 그쵸.
왜냐면 이게 공정해야 되잖아요. 이게 되게 엄청 이거 영국에서도 이슈가 되는 거거든요.
네, 음,
그래서 personal statement는 자기소개서는 글이기 때문에 그렇죠.
정성평가 요소에 포함되죠. 예,
이걸 점수화 시킬 수 없어요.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으니까.
그쵸, 그쵸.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똑같은 동점자라고 했을 때 아주 중요한 판가름을 할 수 있는 요소가 되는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자기소개서를 어쨌든 이런 식으로 우리 도매니저님이랑 같이 준비하시면 됩니다.
네.
고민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뭐 직무 경력이라는 게 work experience, 우리가 말하는 fellowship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네네네네. 예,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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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런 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이게 이제, 어, 또 알아두시면 좋은 거, work experience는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게 병원에서 쉐도잉 하는 거, 의사 뒤에 서가지고 보는 거, 이걸 생각하는데 그거 아니어도 된다는 거.
네네, 그죠. 예. 아,
직무 경험을 하라고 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야, 보건의료 계열이 도대체 뭐 하는지 알아야 된다.
네.
의사가 무엇 하는 직업인지 이런 걸 알아야 된다는 취지에서 요구를 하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이 팬데믹 상황에서는 온라인 교육을 대체하는 경우도 있어요.
음, 온라인으로요.
온라인으로 수업 같은 게 있거든요.
어, 예.
그래서 그걸 이수를 하려면 이 직무 경력을 인정해 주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음, 네.
학교마다 좀 차이가 있지만.
예. 음,
근데 이제 대부분 권면하기는, 권하기는 어, work experience를 하는 걸 좋아, 그, 하죠.
예. 아,
그래서 병원이나 아니면 자원봉사. 예를 들어서 뭐 코- 요즘 팬데믹 되게 많이 코로나 뭐지, 검사도 선별진료소에서 안내요하는 거 이런 것들도 그 되게 좋은 어, 자원봉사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어요.
음, 선별진료소나, 예. 음, 그죠. 저는 또 떠오르는 게, 이제 아이들이 중고등학교 애들 다 이제
예.
음.
국제학교 학교를 다니잖아요.
네네네.
그 안에 자기네들이 뭔가 할 수 있는 보건적인 요소들도 예, 되게 좋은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것도 그 돼요. 제가 되게, 되게 특이하게 들었던 것들 중에 하나가 맥도날드에서 일을 해요.
음, 예, 예,
근데 어, 맥도날드에서 그냥 이렇게 쿠킹하는 거 아니라 예를 들어서 고객이나 직원들의 보건 의료와 관련된 것들이 자기 그, 자기 그 사람의 롤이야.
예, 예. 아, 예, 아, 아, 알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그것도 그거에 포함된다고 하더라고요. 영국은 그래요. 뭐 한국은 그런 롤이 포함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예.
어.
또 저희, 저희 부모님들 수준 아시잖아요. 또 아버님도 옆에서 어, 뭐라고 농담 주시냐면, 야, 그러면 저기 체온계 들고 학교에서 재라, 네가 애들 들어가는 애들.
네. 어, 어, 어.
그건 포함이 안 되겠죠?
<laughs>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직무에 대한 경험이잖아요.
예.
의사가 뭘 하는지를 알 수 있는 거, 보건의료라는 게 도대체 무엇인지 이런 걸 이해할 수 있는 거면 어떤 것이든 될 것 같아요.
음, 예. 어, 예.
기본적으로.
네.
다만 이제 어렵다고 하면 요즘 온라인 할 수 있는 거 있거든요.
어. 음, 네.
저희들이 이제 자료 같은 것들도 많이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뭐 궁금하시다고 하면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물론 공짜로 그냥 배포하는 게 아니라서.
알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어쨌든 여러분들은 조금 쉐도잉 말, 쉐도잉 말고도 많은 길이 있다.
어.
이 정도로 알고 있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아빠, 부모님이 의사 아니어서 또 그 주변에 의사 아니어서 나는 병원에서 일 못한다.
네. 네. 네.
병원에서 일 안 해도 됩니다.
네.
네.
이제 세 번째 보면 이제 추천서 부분이 이제 포함되어 있잖아요.
네네. 네, 예.
이 부분이 상당히 항상 애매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음, 왜요?
어느 분이 나를 추천 어떻게 해주실지도 모르겠고, 어떤 내용을 또 선생님들 역으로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아, 아, 일-
내가 어떻게 추천서를 써주냐, 어떤 내용으로.
일단은 저희가 샘플을 필요하다고 제공을 하기도 하는데 누가 추천을 해야 되냐면 지원하는 학생, 학생의 학업적 능력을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사람.
예. 예. 음. 예. 예. 음. 네.
그러면 누구겠어요? 담임, 담임 선생님, 아니면 교과목 선생님, 이런 분들이 돼야겠죠.
네. 그렇죠. 그럼 생물이나 화학 선생님, 뭐 그런 선생님들이겠네요.
그렇죠. 그런 분이나 아니면 담임 선생님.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현재 내가 학업 중이라고 하면 그걸 하면 교과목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를 들어 아이비를 하고 있다 그러면 higher level의 생물화학 수학을 하고 있는데 그걸 평가를 해서 내가 몇 점 정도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예상 점수를 적어줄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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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추천서에는 학생이 현재 학업하고 있는 내용에 대한 걸 간단하게 쓰고 학생이 어떤 학생인지 학- 객관적인 증거.
음. 네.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학생 공부 잘해.
네. 네.
이거 아니라 이걸 이제 다르게 표현하면 이 학생은 열 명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어떻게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 구체적으로 그래야지 이걸 학교에서 객관적으로 하는 거지.
어. 네. 아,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시는 원하시는군요. 음.
어, 이 학생 공부 잘하는 학생이야.
네.
아주 뭐 활발해.
네.
어, 이걸 어떻게 평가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내가 본 학생들 중에 십 년 동안 최고의 수준입니다. 이런 거 안 된다라는 거죠.
안 되는 거죠. 객관적인 것들이 되게 담보야 되는 거예요.
예, 객관적 자료가 있을 만한 것들.
예, 예.
알겠습니다. 추천서 요 정도로 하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뭐 또 우리 도매니저님이 또 샘플도 다 가지고 계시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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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필요하다면 주는데 대부분 선생님들이 많이 작성을 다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 항목에 보면 아까 앞에서 비맷이나 유캣에서 잠깐 언급을 했지만, 그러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야, 이게 좀 준비 열심히
네. 네네네. 아, 어떻게, 어떻게 열심히, 열심히 준비해 열심히.
일단은 서류 심사에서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네. 내가 이제 A레벨을 하고 있거나, 그러니까 십이 학년에 있거나, 아이비에 일 학년 지나서 이 학년에 있거나, 지금 현재 일 학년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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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학생이 올해 의대를 지원해보고 싶다.
네.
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예.
그러면 이 사람들은, 이 학생들은 이미 지씨에스이나 엠아이피나 이런 것들 다 했어요.
네네, 그렇죠. 다 하고 왔겠죠?
다 한 거잖아요.
예.
그러면 그 과거의 것들을 성적을 바꿀 수가 없어요.
예, 예.
성적이 좋다고 해봐요.
예.
그러면 이제 현재부터 내가 주-, 바꿀 수 있는 것들은 가장 큰 건 유캣이나 비맷 점수예요.
음.
이게 엄청 중요하거든요.
아, 네네.
이 점수에 따라서 인터뷰를 갈 서류 성형이 통과되느냐 안 하냐가 첫 번째 정의 되거든요.
음, 예.
그래서 유캣하고 비맷 점수는 엄청 빨리 준비해야 돼요. 몇 개월, 뭐, 뭐 한 달 준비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음. 그러면 한 어느 정도 준비를 하는지 추천해 주시면.
뭐 저희가 권하는 건 지금부터, 그러니까 아무리 못해도 자기 개인 학습은 육 개월 이상은 필요하고, 이게 한정된 시간에 시험을 푸는 거거든요.
예. 예. 음, 네.
예를 들어서 에스제이티, 유캣 대 에스제이티 마지막 세션이 어, Situational Judgment거든요.
네. 예. 음.
그러면 상황 판단 능력을 평가하는 점- 시험인데 이게 한 문제당 쓸 수 있는 시간이 평균적으로 이십 몇 초밖에 안 돼요. 문제, 이 텍스트가 있고 문제를 읽고 짐 이렇게 있거든. 다섯 개인가 중에 딱 봐요.
예.
정말 한국말로도 보고 어려워요. 그러면 그걸 정말 연습을 많이 하지 않으면, 그리고 뭐 그다음에 뭐 추론 능력 평가하는 거 있거든요.
그죠. 바로 튀어나와야겠네요. 음.
그러면 도형이 막 그려져 있어.
예.
다음에는 그런 거 한번 봐야 되겠네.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
예.
추론 능력을 평가하기 위해서 도형이 있는데 딱 보고 직관적으로 딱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연습에서밖에 안 나와요.
네.
이게 수학 문제가 아니거든요.
잠시만. 수진이 적어놔라. 이게 해주시기로 했어. 아, 한번 이렇게 해주시기로 했으니까 잘 적어놔.
한 번, 한 번 더. 어. 예, 예.
들으셨죠? 네.
<laughs> 미리미리 준비를 하는 것들이 필요하고요.
아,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제가 비맷이나 유캣을 가르치는 사람은 아니기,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혼자 준비를 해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비맷 사이트나 유캣 사이트에 가서 기출문제나 이런 걸 갖고 아, 뭐 도전 한번 해보시고, 아, 나 분명히 이제 어려움을 느끼잖아요.
음, 네. 예. 예. 음, 그죠, 그죠.
저희가 이제 전문 선생님들이 따로 있어요.
예.
이제 이런 분들하고 필요하다고 하면 일대일 수업을 따로 받기도 하고, 제가 권하기는 한 육 개월 이상은 연습을 해야 된다.
음, 네. 아, 그죠, 그죠.
그러니까 반복적인 훈련이 필요하다.
네. 예.
네.
저도 이제 비맷 준비하던 친구를 봤는데, 일 년 반 준비하더라고요. 비맷 시험을.
그나마 비맷은 세션 투는 아까 교과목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예. 네네.
이건 그나마 일반 교과목 잘하면 넘어갈 수 있는 거죠.
예. 네.
그 다음에 에세이 부분하고 앞에 것들이 있거든요.
음, 네.
에세이는 영어 정말 잘해야 돼요.
아,
얘들이 그냥 토플이나 아이엘츠의 writing 정도로 평가를 하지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비맷 보면 평가 요소의 quality of English예요.
그죠, 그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영어를 잘하는 게 아니라 자, 이게 뭐라 수준이 높아야 돼.
야, 야, 예. 그죠, 그죠.
그러니까 영어 자체나 이게 사용하는 것들을 어떻게 쓸 것인지, 어떤 문장을 구사할 것인지를 되게 중요시 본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아, 네, 네.
어, 그러기 때문에 충분히 오랫동안 준비해야 된다. 어, 그 아까 보낸 것처럼 mock exam 해보시고 해볼 수 있겠다 이런 거에 따라서 해보면 좋지 않을까.
음, 음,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뭐 비맷이나 유캣은 따로 준비를 좀 더 해서 여러분들한테 네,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어떤 시험인지 설명을 좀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괜찮으시죠?
네.
네.